포도, 사과, 수박. 다 같은 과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겉으론 비슷해 보여도 몸속 반응은 완전히 달라요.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에겐 이 차이가 아주 큽니다. 작은 한 조각이 혈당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반대로 든든한 보호막이 되기도 해요. 저는 노인의학과 전문의 정지원이에요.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식탁 위의 작은 선택이 건강을 얼마나 바꾸는지 매일 보고 있죠. 환자분들 중에는 이런 말씀을 자주 하세요. 선생님, 과일은 자연식품인데 왜 걱정해야 합니까? 하지만 실제로는 과일 때문에 혈당이 크게 흔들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좋다고 믿었던 음식이 오히려 독이 되는 순간 환자분 마음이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느껴져요. 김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아침마다 과일 주스를 챙겨 드셨거든요. 몸에 좋으니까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혈당을 재보니 식후 250이 훌쩍 넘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문제는 양이 아니라 속도예요. 주스로 만들면 혈당이 너무 빨리 올라갑니다. 과일은 선물이 될 수도 있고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무조건 끊는 게 아니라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혈당을 지켜주는 과일, 조심해야 할 과일, 그리고 단백질과 콩류까지 어떻게 곁들이면 좋은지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분명 여러분의 식탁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선택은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어요. 무심코 드시던 과일이 더 이상 위험이 되지 않고 오히려 약보다 든든한 힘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 길을 지금부터 같이 찾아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일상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응원이 있어야 제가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당뇨를 겪는 분들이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고통이 뭔지 아세요? 배불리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한 남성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밥을 조금만 먹어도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와요. 그런데 또 배부르게 먹으면 혈당이 확 치솟을까 무섭습니다. 이게 단순히 식사 문제가 아니에요. 먹는 즐거움이 사라지면 삶 자체의 의욕이 사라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환자분들을 자주 뵙습니다. 표정에는 늘 불안과 답답함이 묻어나요. 내가 평생 좋아하던 음식을 못 먹는구나 하는 좌절감이 쌓이면 병보다 더 큰 상처가 남습니다. 이 어르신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고 난 뒤 밥상 앞에서 한숨부터 나오셨어요. 흰쌀밥도 기름진 고기도 다 피하려니 하루하루가 우울해진 거예요. 제가 닭백숙을 권했을 때 처음엔 의심하셨죠. 그거 먹으면 배가 차겠습니까? 맛도 밍밍하지 않나요? 하지만 며칠 뒤 다시 오셨을 때 활짝 웃으셨어요. 선생님, 이거 괜찮네요. 배도 부르고 혈당도 안정돼요. 단순한 음식 하나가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바꿔준 겁니다. 또 다른 분은 아침을 늘 거르고 점심에 몰아서 드셨습니다. 아침은 입맛이 없어요 하셨죠. 그런데 공복 시간이 길어졌다가 한꺼번에 많은 음식을 먹으니 혈당이 순식간에 튀어 올랐습니다. 식후 1시간 혈당을 재보니 222 넘었어요. 몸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죠. 여러분, 혈당이 오르내릴 때 몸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피곤이 잘 가시지 않고 눈이 침침해지고 상처가 더디게 낫습니다. 잇몸 염증도 쉽게 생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십니다. 그 순간 병은 더 깊어져요. 이 어르신은 밥만 먹으면 졸음이 쏟아진다고 호소하셨어요. 회사에서 회의 중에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식후 졸음, 그냥 피곤 때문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혈당이 급격히 치솟았다는 경고예요. 이처럼 작은 불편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 어느 날 큰 위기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혈당이 300을 넘어서 응급실에 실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무섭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이미 혈관과 신경이 손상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꼭 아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혈당은 누구나 올라갑니다. 문제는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크게 오르느냐예요. 급격한 오르내림이 반복되면 혈관은 마모되고 장기는 지쳐갑니다. 그게 바로 합병증의 시작이죠. 환자분들은 종종 이렇게 말하세요. 수치가 조금 높은데 괜찮겠지요? 하지만 그 조금이 쌓이면 큰 차이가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려요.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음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혈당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그 흐름을 무시하면 병이 되고 잘 읽어내면 기회가 됩니다. 오늘 식탁에서의 선택이 내일의 혈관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 드릴 이야기가 바로 그 흔들림을 막는 방법이니까요. 끝까지 보셔야 무엇을 피하고 무엇을 챙겨야 할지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달면 혈당이 확 오른다. 겉보기엔 맞는 말 같지만 사실은 절반만 맞아요. 대표적인 예가 감자와 고구마예요. 겉으로는 고구마가 훨씬 달죠. 그런데 혈당 지수를 비교해보면 정반대입니다. 고구마는 60 이하, 감자는 90 이상이에요. 즉, 감자가 훨씬 빠르게 혈당을 올린다는 뜻이죠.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고구마에는 섬유질이 많아서 소화와 흡수가 천천히 진행돼요. 반대로 감자는 단순 전분이라 흡수가 빠르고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같은 탄수화물인데도 섬유질의 양과 구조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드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안 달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큰 함정에 빠집니다. 이 작은 착각이 쌓일수록 혈당은 더 흔들리고 인슐린은 점점 지쳐가죠. 그게 몇 년 반복되면 결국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당뇨가 자리 잡습니다. 칼로리만 보는 것도 위험해요. 물론 칼로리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혈당 관리에서 더 중요한 건 속도예요. 얼마나 빨리 오르느냐, 얼마나 급하게 떨어지느냐. 이게 혈관 손상 여부를 결정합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개념이 있어요. 당지수 GI와 당부하지수 GL입니다. 많은 분들이 GI만 보고 음식을 평가하시는데 그건 반쪽짜리 정보예요. 같은 음식도 먹는 양에 따라 반응은 달라집니다. 그걸 보여주는 지표가 GL이에요. 예를 들어 고구마 100g은 칼로리가 120 이상이에요. 감자 100g은 절반 수준 60도 안 되죠. 칼로리만 보면 감자가 가벼워 보여요. 그런데 혈당 반응은 정반대입니다. 결국 GI와 GL을 같이 봐야 안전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저는 과일은 안 먹고 감자만 먹습니다. 그런데 감자를 매일 먹으니 혈당이 계속 출렁거렸습니다. 반대로 고구마는 달아 보여서 피했는데 알고 보면 훨씬 안정적일 수 있었던 거죠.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포도는 단맛이 강하지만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반대로 수박은 달지 않아 보여도 대부분이 포도당이라 혈당을 순식간에 치솟게 해요. 겉보기와 실제 반응이 다르다는 게 바로 무서운 함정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하세요. 혈당이 오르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문제는 그 속도가 가파르냐 완만하냐입니다.
급격한 오르내림이 반복되면 혈관과 신경이 손상돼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조용히 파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대인에게 당뇨가 급격히 늘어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먹을 건 많아졌고 움직임은 줄었어요. 자동차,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편리함이 운동할 기회를 빼앗아갔습니다. 많이 먹고 덜 쓰는 생활. 이게 당뇨를 불러오는 최악의 조합이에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 당뇨 전단계 인구가 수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아직 환자는 아니라고 안심하지만 이미 몸은 위험선에 서 있는 거예요. 나는 괜찮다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혈당 300을 찍고 놀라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꼭 말씀드립니다. 지금 멈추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 드릴 이야기가 더 중요해요. 어떤 과일을 선택해야 하고 어떤 과일은 조심해야 하는지. 그 답을 알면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꼭 그렇진 않아요. 잘 고르면 약보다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포도예요. 포도는 단맛이 강해서 혈당이 바로 튀어오를 것 같죠? 그런데 실제로는 천천히 올라갑니다. 포도당보다 과당 비율이 훨씬 높기 때문이에요. 과당은 당지수가 낮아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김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과일은 다 위험하다 하시며 완전히 끊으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밤마다 과자가 당겨서 참지 못하셨죠. 제가 포도를 손바닥만큼만 드셔보시라고 권했어요. 한 달 뒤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군것질 생각이 덜 납니다. 혈당도 크게 흔들리지 않아요. 완전히 끊는 게 답이 아니에요. 올바르게 고르는 게 답입니다. 두 번째는 단감이에요. 가을철에 즐겨 먹는 과일인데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단맛은 강해도 속에서의 반응은 다르죠. 포만감도 오래 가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 대용으로 좋습니다. 이 어르신은 식사 후 늘 군것질을 찾으셨습니다. 제가 단감을 추천했더니 처음엔 걱정하셨죠. 이거 달아서 위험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직접 드셔보시고는 놀라셨어요. 생각보다 속이 편안하고 군것질도 덜 찾게 됩니다. 세 번째는 사과예요. 사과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흡수를 늦춰줍니다.
껍질째 드시면 효과가 더 커요. 특히 아침에 사과 반 개를 식사와 함께 드시면 부담이 적습니다. 한 여성 환자분은 아침을 늘 거르고 점심에 과식하셨습니다. 그 습관 때문에 혈당이 계속 출렁거렸죠. 제가 권한 건 아침에 사과 반 개를 곁들이는 것이었어요. 몇 주 뒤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점심에 덜 폭식하게 되고 혈당이 한결 안정됐어요. 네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이 많고 소화가 잘 돼서 갈증을 달래주고 혈당은 완만하게 올려줍니다. 특히 겨울철엔 따뜻하게 찐 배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목이 편안해지면서도 혈당 부담이 적습니다. 70대 여성 환자분은 밤마다 단게 먹고 싶어 과자를 드셨습니다. 제가 배 한 조각으로 바꿔보시라고 했어요. 그 후로는 밤마다 배를 드셨고 아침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양이에요. 좋은 과일이라도 많이 드시면 혈당은 결국 요동칩니다. 따라서 실천 원칙이 필요합니다. 첫째, 과일은 손바닥 크기만큼만. 둘째, 반드시 식후에만 드세요. 공복에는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셋째, 주스 대신 통째로 드셔야 합니다. 섬유질이 사라진 주스는 혈당을 순식간에 튀게 해요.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과일은 든든한 식탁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강조할 게 있어요. 지금 멈추시면 안 됩니다. 좋은 과일만 아는 건 절반이에요. 나머지 절반은 반드시 조심해야 할 과일을 아는 겁니다. 그 부분이 빠지면 지금까지 배운 건 무너집니다. 여러분, 과일은 절대 두려운 음식이 아니에요. 오히려 현명하게 고른다면 혈당을 부드럽게 지켜주는 약 같은 음식이 됩니다. 오늘부터 끊는 게 아니라 선택하는 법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앞에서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과일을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반대로 반드시 조심해야 할 과일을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박이에요. 여름철 시원하고 달콤해서 많이 찾으시죠. 하지만 대부분이 포도당이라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립니다. 겉으로는 달지 않아 보여도 속도는 무서울 정도로 빨라요. 김어르신은 여름날 수박 반통을 드셨습니다. 물 같으니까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혈당이 300을 넘었습니다. 달지 않은데 왜 이렇게 오르냐고 놀라셨죠. 포도당 비율이 높은 과일은 그렇게 급격하게 흔듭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예요. 편하게 드실 수 있지만 당지수가 높고 칼로리도 많습니다. 특히 잘 익은 바나나는 혈당을 더 빨리 올려요. 운동 전후로 간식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부담이 됩니다.
60대 여성 환자분은 아침마다 바나나 한 개로 끼니를 대신했어요. 편하다 생각하셨지만 공복 혈당이 계속 오르고 당화혈색소도 악화됐습니다. 제가 권한 건 바나나 대신 삶은 달걀과 사과 반 개였어요. 그렇게 바꾼 뒤 혈당이 점차 안정됐습니다. 세 번째는 열대 과일이에요. 망고, 파인애플, 용과 같은 과일은 당분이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자극합니다. 여행지에서 즐기기엔 괜찮지만 매일 드시는 건 좋지 않아요. 한 남성 환자분은 해외 근무 중 현지에서 망고를 즐겨 드셨습니다. 자연 과일이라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몇 달 만에 혈당이 무너졌어요. 귀국 후 진료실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몸이 힘든 걸까요? 음식의 배경은 달라도 원리는 같습니다. 빠르게 흡수되면 혈당은 흔들리고 몸은 견디지 못해요. 그렇다고 이런 과일을 평생 끊으라는 건 아니에요. 먹을 수는 있지만 방법이 필요합니다. 실천 원칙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수박과 바나나는 공복에는 피하세요. 둘째, 꼭 드신다면 반드시 식후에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섬유질이나 단백질이 흡수를 늦춰줍니다. 셋째, 매일이 아니라 가끔 특별한 날에만 즐기세요. 그럼 대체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름에 수박이 당길 땐 배를 드셔보세요. 시원하게 보관한 배를 얇게 썰어 먹으면 포만감도 주고 혈당은 완만하게 오릅니다. 간식으로 바나나 대신 고구마도 좋아요. 고구마는 달콤하면서도 혈당 상승은 느립니다. 특히 군고구마는 건강한 대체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한 환자분은 간식을 절대 못 끊겠다 하셨어요. 제가 작은 고구마를 권했죠. 그 후 군것질 생각이 줄고 포만감이 오래갑니다라며 웃으셨어요. 또 중요한 건 과일은 반드시 통째로 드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이 사라지고 혈당이 급격히 튀어오릅니다. 주스 한 잔은 과일 여러 개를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아요. 반드시 통째로 드셔야 합니다. 여기서 강조합니다. 지금 멈추시면 안 됩니다. 좋은 과일과 나쁜 과일을 아는 건 절반이에요. 나머지 절반은 단백질과 콩류를 어떻게 곁들이느냐예요. 과일만 신경 쓰고 단백질을 놓치면 전체 균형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과일은 선택의 문제예요. 단백질은 균형의 문제예요. 이 둘이 만나야 혈당은 안정됩니다. 다음에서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과일만으로는 혈당을 안정시키기 어렵습니다. 반드시 단백질과 콩류가 함께 해야 해요. 왜냐하면 혈당을 잡는 힘은 근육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근육은 혈당을 흡수하는 가장 큰 창고예요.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은 쉽게 요동치죠. 그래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과일을 먹어도 혈당은 안정되지 않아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두부예요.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포화 지방이 적어요. 특히 반 모만 곁들여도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김어르신은 당뇨 진단 후 고기를 줄이고 채소만 드셨습니다. 처음엔 혈당이 괜찮아 보였지만 점점 기운이 떨어지고 피곤함이 심해졌어요. 검사해보니 단백질 부족이었죠. 제가 권한 건 매 끼니 두부 반모였어요. 몇 달 뒤 힘이 붙고 혈당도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콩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검은 콩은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을 지켜줍니다. 밥에 섞어 드시면 좋아요. 병아리콩은 삶아 간식으로 드시면 과자 대신 든든합니다. 이 어르신은 밤마다 과자를 찾으셨어요. 제가 권한 건 병아리콩 한 줌이었죠. 맛이 밍밍해 못 먹겠어요 하셨지만 한 달 뒤에는 달라졌습니다. 군것질 생각이 덜 나고 혈당이 흔들리지 않아요. 녹두는 부침개나 죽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해독 효과가 있어 옛날부터 애용됐어요. 팥은 혈액순환을 돕고 팥죽으로 드시면 속도 따뜻하고 든든합니다. 하지만 단백질을 식물성에만 의존하는 건 위험해요. 동물성 단백질과 반드시 조합해야 균형이 맞습니다. 특히 비타민 B12는 동물성 식품에만 있어요. 50대 여성 환자분은 채식만 고집하셨습니다. 처음엔 혈당이 안정됐지만 곧 극심한 피로와 신경 증상이 생겼어요. 검사해보니 B12 부족이었죠. 제가 권한 건 달걀과 생선이었어요. 식단을 바꾸고 나서 증상이 점차 회복됐습니다. 실천 루틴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매 끼니 단백질 반찬을 꼭 챙기세요. 둘째, 두부 콩류와 고기 생선을 번갈아 드세요. 셋째, 간식은 병아리콩이나 삶은 달걀로 바꾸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혈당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시 강조합니다. 지금 끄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마지막에서 오늘 배운 내용을 생활 속 습관으로 바꾸는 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과일 선택, 단백질 보강, 그리고 습관화. 이 세 가지가 만나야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에요. 근육을 지켜주고 혈당을 안정시키고 삶의 활력을 되돌려줍니다. 과일과 단백질이 함께할 때 당뇨 관리의 기둥이 든든히 세워집니다. 오늘 함께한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포도, 단감, 사과, 배처럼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과일은 든든한 친구가 됩니다. 반대로 수박, 바나나, 열대 과일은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그 곁에 두부와 콩류, 달걀과 생선을 놓아야 균형이 맞습니다. 혈당은 숫자가 아닙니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작은 변화를 놓치지 않고 기록하고 올바른 음식을 선택하는 순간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과 함께 보낸 시간 속에서 배운 건 단순합니다. 거창한 비밀은 없다는 것. 작은 습관이 쌓여 큰 차이를 만든다는 것이었어요. 김 어르신은 아침마다 주스로 과일을 드셨습니다. 혈당은 늘 불안정했죠. 하지만 통째로 사과 반 개로 바꾼 뒤 혈당이 한결 잔잔해졌습니다. 이 어르신은 군것질을 끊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병아리콩 한 줌으로 간식을 바꾼 뒤 체중까지 줄었어요. 또한 여성 환자분은 채식만 고집하다가 기운을 잃었습니다. 달걀과 생선을 소량 더한 뒤 몸과 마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당뇨는 절망이 아닙니다. 알면 관리할 수 있고 관리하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오늘 배운 습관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식탁이 변할 수 있습니다. 작은 한 조각 과일, 두부 반모, 콩 한 줌. 이 사소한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있어야 더 많은 분께 건강의 비밀을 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어떤 과일을 드셨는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시작하실 건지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을 지키는 또 다른 생활 습관, 바로 운동과 수면 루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